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비트코인 캐시를 가져왔고요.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다음 주까지는 굉장히 바쁜 일정이 있어서 업로드가 좀 늦어지거나 아니면 못하는 날이 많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네, 양해 바라고요. 만약에 뭐 중요한 상황이 있으면 꼭 올려드리고 또 일이 마무리됐을 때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눌리고 있어요. 이 비트코인 캐시 눌리고 있는데 57만원, 아니면 조금 더 좀 내려와줘서 한 54만원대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봐야 합니다. 나올 거로 봅니다. 이 정도에서 지지가 나오고 어느 정도 상승을 이어나가지 않을까. 이 과거에 지지를 받았던 이 라인에서 밑에서 저항이 한번 있을 거고요. 여기서도 살짝 눌러준 다음에 돌파를 해줄 걸로 보고 있어요. 단 조건은 비트코인이 살아있다. 비트코인이 뭐 횡보 내지 약상승 뭐 이렇게만 버텨주기만 해도 알트코인들은 워낙 크게 눌렸기 때문에 계속 반등을 이어나갈 수 있어요. 그래서 88만원 여기서 또 눌리는지 봐야죠. 뭐 욕심을 안 내면 88만원대에서 여기서 매수한 거는 여기서 매도해볼 만 합니다. 근데 저라면 조금 비트코인의 추세를 좀 더 지켜보고, 비트코인이 만약에 뭐 5천, 5200까지 갈 수 있다면, 네, 기다려볼 것 같아요. 네, 분위기를 봐서. 그리고 눌리고 나서, 이 88만원 이 레벨을 돌파가 나왔을 때는, 가파르게, 빠르게 100만원, 130만원까지 갈 수 있다. 그래도 현실적인 가격은 110만원, 100에서 110만원이에요. 네, 그렇게 보고 있고, 만약에 좀 오버해서 올라간다, 그럼 130만원까지도 가능합니다. 예, 가능해요. 그래서 저라면, 뭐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뭐 88만원, 100만원 이렇게 정리할 것 같아요. 뭐 여기서 25%, 여기서 뭐 한 40%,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좀 갖고 있다가 더 오버해서 올라간다, 그럼 여기서 모두 정리하는 걸로. 만약에 뭐 여기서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서 맞고 이렇게 내려온다면 나머지 물량은 계속 가져가는 겁니다. 그래서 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그때 여기서 익절했던 금액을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할 수 있겠죠. 또 이 위에서 위까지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는 가격을 표시해뒀어요. 77만원 그리고 64만원까지 눌릴 수 있다.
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물리신 분들은 좀 버텨보시다가요. 비슷합니다. 물려도 여기서 조금, 88만원에서 조금, 그리고 110만원, 100만원대가 온다면 여기서보다는 많이 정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130만원이 나왔을 때는 좀 더 정리를 해서 현금을 좀 만든다. 예, 그렇게 하셨을 때 만약에 눌림이 나왔을 때, 예, 평균 단가를 뭐 110만원에서 120으로만 맞춰놔도, 네, 이 수량을 늘릴 수가 있다. 예, 보면은 120 정도면요. 예, 34, 47, 뭐 이 정도, 이 정도의 개수를 늘릴 수 있다. 이 정도의 폭의 퍼센테이지의 폭, 그 개수를 늘릴 수 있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길 바래요. 이 가격이 이렇게 오려면 비트코인이 살아 있어야겠죠? 살아 있어야 하고, 실제로 이 가격이 계획 없이 왔을 때는, 예, 기다리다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이때 되면은 더 호재도 많고요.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익절도 못 하게 돼요. 근데 가만히 또 갖고 있다가 조금 이렇게 눌러줬을 때 또 더 갈 것 같거든요. 그랬을 때, 예, 못 팔고 계속 내려오는 거죠. 계획이 없다면, 예. 그러면 후회하는 겁니다. 이때 팔 걸. 예, 뭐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익절을 해 나가면서 현금을 챙기자. 예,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